딱 석판의 그림자 사이에 걸쳐가지고. 자, 이제 슬슬 본 게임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본 게임 한 다음에, 예, 번외편으로 영웅세공석이나 한번 달려봅시다. 영웅세공석. 자, 몬스터 석판에서도 우리 또 영웅 등급 나오거든요. 쓰리, 투, 원. 고급 하나. 자, 다시 한번. 고급. 와, 고급 하나. 정말 잘 나온다. 요거 잘 나왔네. 야, 이거 지금 기절 저항이 영 점 이 퍼센트인데 올라가기만 하면은 이득입니다. 네, 근거리 방어력 올라가거든요. 요거 잘 올라가야 돼요. 쓰리, 투, 원. 오케이. 영웅 등급 좋았다. 야, 깔끔하게 오 퍼센트 확률 뚫어갑니다. 좋았어, 좋았어. 오 퍼센트 확률 한 번에 뚫어버린다. 아, 구루지 달리고 재미가 없네요. 아니, 그러니까 구강으로 만족하시지. 왜 또 지르셨습니까? 아, 멈췄어야 됐는데. 잘 떴다잉? 얘만 고급이네. 얘 고급인 거는 올려줘야 되는데. 고급, 고급. 요거 한번 가보죠. 요거 리자드맨 주술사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기만 하면 이득이에요. 마법 회피 때문에 올라가야 된다. 얘는 무조건. 쓰리 나갔다가 투, 원. 오케이. 와, 떨어지지만 않으면 돼. 떨어지지만 않으면 되는데 다행히 안 떨어졌다. 좋았어, 좋았어. 이게 하나하나 깔짝깔짝 올리면은 또 하나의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나중 가면. 고급 두 장. 일반, 잠깐만. 얘는 만 최대 많아. 얘는 그냥 합성해줘야 되겠다. 어, 고급 등급을 뭔가 좀 올려주고 싶진 않네. 자, 희귀 나오나요? 희귀 실패. 어둠의 드워프? 요 녀석도 솔직히 조금 나하고는 전혀 필요 없는 건데 그래도 한번 올려줍시다. 깡투력 올라갈 것 같아요. 깡투력. 쓰리, 투, 원. 아, 전투력 구 올라간다. 아, 이게 진짠데, 어? 여기도 진짜 잘 나와야 됩니다. 아니, 불빛 하나 나오겠죠? 삼만 원에 불빛 하나 안 들어오면은 이거 누가 지르겠습니까? 첫 번째 카드팩 갑니다. 자, 제발, 제발, 제발! 설마! 와, 조용하다, 조용해. 와, 씨, 올일반 고급 하나. 돌아버리겠다, 돌아버리겠어. 아, 이게 진짜 중요한 건데. 자, 리스 한번 때리고 가자. 다른 거 백날 잘 나오는 것보다 여기서 불빛 하나 들어오는 게 어마무시한 차이가 있거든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카드팩. 모릅니다. 하, 빵이구나. 와, 올일반. 올 건빵이다. 너무 심한데? 아, 이거 하수구에 버린 게 아닌가 싶은데. 자, 마지막 세 번째. 쓰리, 투, 원. 오케이. 한 개, 두 개, 한 개. 한 개 좋아요. 한 개에서 야무지게 나와주면 됩니다. 좌고급 우건빵. 그쵸. 이게 삼만 원에 삼십삼 회 중에 그래도 불빛 하나는 들어와 줘야죠. 희귀, 최소 희귀, 최대 전설 갑니다. 제발. 여기서 만약에 전설 뜨면은 죽을 때까지 평생 롬만 하겠습니다. 다른 게임 안 하고 롬만 할 거예요. 갑니다. 쓰리, 투, 원. 제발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제발 좀 올라가자, 친구야. 할 수 있다. 그렇지, 올라갑시다. 희귀 한 마리. 아, 합성으로 도전이 가능하긴 하네. 고급 다섯 장. 어, 고급 다섯 장은 잘 나왔다. 아, 희귀 한 마리야. 아깝네, 아까워. 잠깐만. 자, 영웅도전 갑시다. 예. 영웅도전 한번 가볼까요? 또 마침 또 희귀가 씨, 고급이 한 장 나오네, 어떡해. 아홉 개를 돌렸는데 한 장 나오네. 그렇지, 또 꽝. 재물 좋아요. 이거 오히려 좋은데? 후샷. 후샷. 우, 좌. 자, 영웅도전도 two shot 갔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실패. 야, 이거 뭐 줄라나? 왜 이렇게 다 실패하지? 실패. 호호, 이야, 잠깐만. 재물 많이 넣었습니다. 코스튬 합성 싹 다 실패했거든요. 영웅 등급이 나오기 위한 또 재물이자 빌드업이지 않았나. 성공확률 십 퍼센트. 여기서 만약에 중복 뜨면은 한 장만 더 있으면은 이제 전설 도전. 장판 깔아도 좋아요. 아, 진짜 나왔으면 좋겠다. 갑니다. 제발, 몇 마리냐? 그치? 야, 떴다! 야, 그렇지! 십 퍼센트 확률 가져갑니다. 야, 이게 다 실패한 이유가 있었네요. 앞에 희귀, 뭐야, 일반에서 고급 실패, 고급에서 희귀 싹 다 실패, 전부 다 실패한 보람이 있고, 심지어 중복 가져갑니다. 중복. 좋아요, 좋아요. 이제 한 장만 더 있으면은 전설 도전 갑니다. 전설 도전. 야, 이거 뭐 무조건 확정 눌러야 되겠다.
무조건 확정. 카드가 총 네 개 중에서 성공했을 때 카드가 세 장이고 실패가 한 장이면은 무조건 성공이고요. 두 장, 두 장씩이면은 실패입니다. 만약에 방금 같은 경우에는 영웅 세 장에 희귀 한 장이면 성공, 희귀 두 장에 영웅 두 장이면은 실패예요. 좋았어, 좋았어. 야, 이거 다음 주에 잘하면은 또 한 마리 가져가면은 전설 도전 가겠는데, 이거. 야, 야, 일 티어. 다행히 있는 거 나왔다. 다행히 있는 거 나왔어, 있는 거 나왔어. 야, 씨, 설레이는데?